이제 이러한 뇌하수체 종양의 종류들 중에서 가장 흔한 기능성 뇌하수체 종양이라고 하는 prolactinoma, 프로락틴 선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가장 흔한 기능성 뇌종양이고 남녀 불문으로 prolactinoma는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남자에서 생겼을 경우에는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젖분비가 될 수 있게 되고, 여성인 경우에는 임신을 하지 않았는데도 젖분비가 일어나는 걸 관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프로락틴이 증가될 경우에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남녀 불문하게 젖분비가 나타날 수 있고, 여성 같은 경우는 생리주기가 깨져서 무월경이 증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여성에서 불임을 나타낼 수도 있게 됩니다. 진단은 어떻게 하냐면은 혈중 프로락틴의 농도가 증가돼 있으면 그냥 그 자체로 진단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혈중 프로락틴이 200 이상으로 증가되어 있을 경우에는 hyperprolactinemia라고 진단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이 경우에 뇌 MRI를 찍어서 특히 뇌하수체가 들어있는 부분이 sella turcica, 터키 말안장이라고 불리는 뇌부인데, 특히 이 부분이 잘 보이는 MRI를 찍어봤을 때 여기에 종양이 관찰이 되면 프로락틴이 늘어있고 뇌에 종양이 보이면 얘는 prolactinoma라고 거의 봐도 됩니다. 이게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프로락틴 정상 수치가 200보다 훨씬 낮은데 hyperprolactinemia, 그러니까 프로락틴 혈중 레벨이 증가되어 있는 원인이 되게 다양한데 그 중에 가장 흔한 원인은 prolactinoma가 아니고 약물 때문에 생기는 iatrogenic, 의인성 hyperprolactinemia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이 도파민이 프로락틴 분비를 억제하는 작용을 하는데, 우리가 쓰는 약 중에 도파민 억제하는 약이 되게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소화제인 메토클로프라마이드나 시메티딘이라든지 정신과에서 쓰는 약물인 할로페리돌 같은 애들이 도파민 억제제인데, 도파민을 억제하면 도파민이 원래 프로락틴을 억제하는 애니까 도파민 억제제를 주면 프로락틴이 늘어나면서 hyperprolactinemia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약물에 의해서 생긴 hyperprolactinemia, 프로락틴 증가는 200이 잘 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재적으로 분비되는 양을 억제를 안 하는 정도인 거지 적극적으로 프로락틴을 분비하는 애들은 없기 때문에 프로락틴이 증가하긴 하지만 그냥 억제가 안 돼서 분비되는 수준밖에 분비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뇌하수체 종양 중에 prolactinoma 같은 경우는 이 선종, 이 종양이 적극적으로 프로락틴을 뿜뿜뿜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프로락틴 레벨이 굉장히 높은 수치인 200 이상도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감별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프로락틴이 높아져 있는 사람을 접근을 할 때는 그 수치가 200이 넘을 경우에는 프로락틴 종양일 가능성을 의심해서 MRI를 찍어봐야 되고, 증가돼 있기는 한데 200까지는 넘지 않아요. 뭐 100대 정도가 된다. 이럴 경우에는 우선적으로는 약물에 의한 것을 의심을 하고서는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이 중에서 도파민을 억제하는 약물들, 지금 설명드린 이런 애들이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우선적으로 약물을 끊거나 교체해보는 것이 우선적인 진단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prolactinoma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olactinoma는 종양인데도 약물 치료가 우선인 점이 굉장히 중요한 점입니다. 우리가 다른 의학 파트는 보면은 종양이 생기면 수술해서 없애는 게 일반적으로 치료죠. 하지만 prolactinoma 같은 경우는 약물 치료만 해도 이 종양이 쪼그라들거나 프로락틴 분비가 억제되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선까지 치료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른 종양들, 특히 외과에서 배우는 종양들 같은 경우는 제거가 원칙이지만 prolactinoma는 아무리 이게 크더라도 우선적으로 약물 치료부터 하는 게 족보입니다. 그래서 치료는 뭘 하냐면은 아까 프로락틴 억제하는 우리 몸에 있는 물질이 뭐라고요? 도파민이라고요. 그래서 도파민 효현제, 도파민 agonist를 막 주면 그 약물 예시로 브로모크리틴이나 카베골린 같은 애들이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도파민을 넣어주면은 얘네들이 알아서 프로락틴을 억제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prolactinoma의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mass effect만 없다라고 치면 프로락틴 과다분비로 인한 문제점들만 존재하니까 우리가 도파민 agonist를 넣어주게 되면 얘네들이 프로락틴을 억제하게 되면서 우리 몸에 문제가 되는 증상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렇게 도파민 agonist 약물 치료를 시도를 하고 그거에 반응이 없을 때만 수술을 하기 때문에 prolactinoma 문제가 나올 때는 대부분의 경우 보기에서 여러분들을 낚기 위해서 보기 중에 하나에는 약물 치료가 써 있고 보기 중에 하나에는 수술이 써 있는데 종양이 MRI에서 보이니까 우리는 수술해서 없애주고 싶잖아요. 근데 거기에 낚이시면 안 됩니다. 또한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학생 수준에서 문제는 잘 나오지 않지만 제가 혹시 몰라서 설명을 드리는 건데, 뇌하수체에 비기능성 종양이 있을 경우에 얘가 너무 커지면은 mass effect, 짓누르는 효과 때문에 이제 주위에 있는 세포들이 영향을 받아서 프로락틴 분비가 오히려 증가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이 프로락틴 증가량이 200 이상으로 증가하지는 않는다고 해요. 왜냐하면 역시나 비기능성 종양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프로락틴을 만드는 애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뇌하수체에 종양이 있는데 프로락틴이 약간만 증가해 있다고 할 경우에는 이 종양이 prolactinoma가 아니고 비기능성 종양인데 mass effect가 있다라는 걸 의심을 하고, 이 경우엔 프로락틴이 증가한 이유가 이 종양이 프로락틴을 생성하는 게 아니고 얘가 짓눌러서 생긴 거죠. mass effect로. 이럴 경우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이 mass effect를 없애주기 위해서 종양을 제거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수술로 치료 방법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이거는 흔치 않은 경우고 대부분의 경우는 뇌하수체에 종양이 보이는데 프로락틴이 200 이상이다. 그러면 이거는 대부분 prolactinoma로 인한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이 경우에 치료로는 우리가 도파민 agonist인 약물, 브로모크립틴이나 카베골린 같은 거를 고르시면 되고, 주된 낚시로 나오는 수술을 고르시지 않으면 되겠습니다.